도전응용 이 번 문제 선생님과 같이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. 지금 도형의 넓이를 구해야 하는데요. 도형을 보니까 이 도형은 사각형은 맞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정사각형, 평행사변형, 마름모, 사다리꼴 같은 도형이 아니죠. 아, 그러니까 사각형의 넓이를 이용해서는 이 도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다, 없다? 없다. 자, 그러면 어떤 방법으로 이 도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을까? 오, 맞아, 맞아. 추가적으로 보조선을 그어서 삼각형 두 개로 나눠서 생각할 수 있겠다, 그쵸? 자, 그럼 보조선 이렇게 한번 그어볼게요. 그러면 요 삼각형의 밑변과 높이는 알고 있으니까 넓이를 구할 수 있는데 남은 삼각형의 밑변과 높이는 알아요, 몰라요? 모르지. 아, 그러니까 도형의 넓이 구할 수 있다, 없다? 없다. 아, 그러면 이렇게 말고요. 보조선을 이렇게 한번 그어보면 어떨까? 어, 이렇게 보조선을 그었을 때도 지금 요 삼각형에서 밑변은 십이 센티미터로 알고 있는데 높이를 모르고, 요 삼각형의 밑변은 사 센티미터로 알고 있는데 높이를 모르죠. 어, 높이를 모르니까 이 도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다, 없다? 없다. 아, 그러니까 보조선을 그어서 삼각형 두 개로 나눈 다음 넓이를 구할 수는 없구나. 자, 그러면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? 맞아. 우리 이 도형에서 사 센티미터인 변을 연장해서 그어보니까 어때요? 큰 직각삼각형을 만들 수 있지. 그러면 이 큰 직각삼각형을 이용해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요 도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우리 친구들 곰곰이 고민해서 이 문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.